더러움에 내어버려 두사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모르고 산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천국이 없다면 우리 인생은 참 말하기도 두려울 정도로 참 무섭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고 죄와 멸망에서 건져주어서 영원한 나라와 생명을 주신다는 그 사랑의 말씀이 얼마나 감사하고, 그 말씀 한마디가 세상의 은금보화보다도 어떤 명예자의 말보다도 더욱 우리에겐 생명이요 기쁨이 되어지시는 믿음을 가지는 우리가 되시기를 권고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나타나 보여주셨는데, 사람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 땅은 죄로 말미암아 영원한 멸망이 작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사랑을 보여주셨는데, 예수님이 죽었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또 이 땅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원래 올려갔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들도 죄로 말미암아 한 번은 죽지만 다시 하나님이 살려주시고, 이 땅은 멸망이 작정되어 있지만은 이 땅에서 건져서 천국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 주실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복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이 복음을 듣고 믿고 나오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지만 더욱더 사랑하시고, 또 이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약속받았으니 그 약속 가운데 이르도록 하시는 서로 사랑하며 살아라, 서로 귀하게 살아라, 서로 선하게 살아라, 이렇게 하신 그 계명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십니다.
아멘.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우리에게 전파된 하나님의 복음인데, 복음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어떤 일이 있을 때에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면은 그건 구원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문제를 해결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사람이 스스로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있는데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요, 이 땅이 멸망받았을 때에 이 땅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은 분명히 이런 일이 닥치게 되어지는 것인데, 이 복음을 듣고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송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런 가운데서 건져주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있게 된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수많은 사람이 나와서 수많은 인물이 있어서 하나님을 믿고 행하였더니 사람의 힘과 능으로 하지 못했던 일들이 해결되게 되어지고 죽은 아들을 다시 찾기도 하고 병이 낫기도 하고 귀신이 떠나가기도 하고 나라를 이기기도 하고, 이 모든 증거를 보여주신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앞으로 이런 큰 멸망과 사망의 어떤 고통이 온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를 건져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명령을 받들어서 주 앞에 계명을 끝까지 지키는 우리 모두의 신앙이 되어져야지만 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마음에는 막연하게 하나님 앞에 소망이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니 이런 것이 오지 않겠다라는 막연한 기대나 그런 소망을 가지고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기대나 소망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현실 속에서 우리는 원치 않고 바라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때가 되어서 그것이 이 땅에 나타나게 되어질 때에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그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지만 됩니다. 여러분과 저 앞에 있는 성경책이 하나님의 약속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원하시겠다고, 버리지 아니하시겠다고, 끝까지 보존하시겠다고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은 피차간에 언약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쌍방간에 그 여러분 언약한 것을 깨지 아니하면은 이 약속은 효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약속이 있다 할지라도 어느 한쪽이 그것을 무너뜨리면은 그 약속은 효력이 없어져 버립니다. 하나님은 진실무망하신 하나님이 내가 너를 끝까지 보호할 것이며 끝까지 지킬 것이며 끝까지 너를 사랑할 것이라고 하나님은 영원히 말씀하십니다.
이제 문제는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고 서느냐 안 서느냐 거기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주시는 이 말씀을 잘 믿고 따라나가는 우리 모두가 꼭 되어져야지만 됩니다.
아멘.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 가서 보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 쫓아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느니라.
아멘.
아멘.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교회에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믿으면 의로운 줄 압니다. 우리 믿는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의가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 뜻대로만 역사하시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도 여러분 모든 것을 역사하시고 은혜 주시고 복을 주시는 것을 잊지 말아야지만 됩니다.
아멘. 아멘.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의는 사망과 멸망에서 우리를 건져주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천국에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아멘.
그것 하나를 위해서 역사하시는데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의보다는 사람의 의나 세상이 옳다고 하는 그 의를 가지고 하나님의 의를 대적하게 되어지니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하나님의 의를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길 원하고 그 뜻대로 영광에 이르길 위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살아가면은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을 얻게 되어지고 예수의 마음을 받게 되어지며 살아가는 날 동안 모든 것이 형통하기 때문에 항상 기쁘고 즐겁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주십니다. 그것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와 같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살아가도록 지으신 바 되기 위해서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불러주신 하나님의 영광들입니다. 그러므로 부르심과 택하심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살아나가지만 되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하신 하나님의 뜻대로의 영광보다는 세상의 영광을 더 좋아하고 육신의 날들을 더 사랑하다 보니까 구하는 것마다 하나님께 원수가 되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성경의 다니엘서에도 말씀에 기록되었던 것처럼 마지막 때에는 사람들의 마음이 변하여서 짐승의 마음을 받게 될 것이다.
디모데후서 삼 장에 있는 말씀 가서 보면 말세가 되면은 사람이 조급하여지고 인정도 없고 사랑도 없으며 인색하여지고 그렇게 될 것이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짧게는 인생 동안, 길게는 하나님의 복음이 시작된 동안 이 마지막 말세 말에 예수를 주로 삼았고 하나님을 섬기며 말씀으로 교훈받는 사람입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더욱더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온유하고 겸손하고 진실하고 인자하신 그런 은혜에 이거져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져야지만 됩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의 의를 쫓고 세상을 더욱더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세상과 함께 더욱더 싸나워지고 인색해지고 교만해지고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모습들로 지어져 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있습니다. 씨를 심으면 열매를 거둡니다. 이천여 년 전에 예수님께서 영생에 이르는 생명의 씨를 심어주었고 이 마지막 말세 시말에 이르는 열매를 거둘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말세 시말에 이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한 자로 지으신 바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날까지 인도하셨고 우리 가운데 말씀을 주셨으며 그 말씀으로 말미암은 약속을 받았고 그 말씀 그대로 되어진다는 증거를 받았으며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영광된 모습들로 지어져 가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과 제가 찬송할 때 기쁨을 주었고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는 날 동안 그 뜻대로 영광에 합당한 자가 되기 위해서 먹고 마시는 주었, 것을 주었으며 앞으로 살아갈도 물과 양식이 공급되어지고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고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영광을 보여주시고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이 말씀은 살아있고 이 말씀은 생명이요 이 말씀에 정하신 대로만 된다는 것을 세상에 줄 수 없고 사람이 할 수 없는 이런 은혜들을 우리가 받았고 앞으로도 우리에게 그런 은혜가 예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알았다면 이제는 불의를 쫓는 자리에 나가지 말아야지만 됩니다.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올바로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져야지만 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 가서 보면은 서로 몸을 욕되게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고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라고 우리의 몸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미암아 성도의 교제가 있게 하셨고, 교회라는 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서로 희생하면서 서로 도와주면서 서로 약한 것을 도와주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인데, 이와 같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사람의 뜻을 위해서 몸을 서로 더럽게 하거나 그런 자리에 우리는 나가지 말아야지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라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서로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자리에 우리가 꼭 서야지만 될 것이지, 이런 것을 알지 못하고 불의를 쫓는 데 나아가지고 거기에서 힘을 합치고 거기에서 입을 주고 거기에서 몸을 주고 자기 힘과 모든 걸 준다면은 그 몸을 더럽히는 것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원수가 되게 하는 자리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너희는 거기서 나와서 따로 있으라. 이 교훈의 말씀을 듣지 않은 사람에게 나와라, 떠나라 계속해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잘 들어야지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떠난다고 해서 어느 한 장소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육신이 있는 날 동안 이 땅에 살아야지만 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악은 모든 모양에도 버려야지만 되겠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곳에는 몸을 주지 말아야지만 되겠으며, 자신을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자신을 지키는 경건에 이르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지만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알지 못하여서 헤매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영원한 영생을 주시는 그 뜻을 따라 믿게 하시고 그 하나님만 섬기게 하시며 그 영광에 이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임한 바 내 의로 가는 것이 아니고 내 힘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힘입도록 오직 우리 가운데서 그리스도만 존귀케 되어지는 생명이신 하나님 말씀, 말씀만 나타나게 되어지는 빛과 더욱 소금된 사명을 우리가 이 시대에 이제는 살아가지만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알기 전에는, 이런 것이 세상에 나타나기 전에는 말씀으로 말미암은 지혜로 말미암아 분명히 하나님의 뜻대로 분별하게 되어지는 지혜가 임하기 전에는 임의대로 살았으나 이제는 그렇게 살지 말아야 됩니다. 하루를 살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그 뜻대로 이루어지다 외치면 어떤 자리에서도 그 뜻을 떠나지 아니하고 세상의 것은 지나가는 것이나 하나님의 뜻을 향한 사람은 영원히 거한다 말씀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인생 한 날을 살아가지만 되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나에게 모든 좋은 것을 은혜로 베푸신, 모든 복된 것을 나에게 합당하도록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미하는 것이요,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아멘.
나로 하여금 그렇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도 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셨고, 찬송할 때 기쁨을 주셨고, 먹고 마시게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햇볕도 주시고, 한날도 주시고 모든 것 주신데, 은혜는 하나님께 받아서 행하기는 지혜가 없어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내 뜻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과 원수된 자리에 나아가는 은혜를 새벽구리로 바뀌는 그런 지혜 없는 사람은 우리 가운데 이제는 없어져야지만 됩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 쫓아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세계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느니라.
아멘.
아멘. 사람의 힘과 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인생의 생사복이 있고 흥망성쇠가 있으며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하신 대로만 되는 것을 우리가 알았다면, 몰랐다면 모르겠지만 모르는 사람은 빨리 지혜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구해야지만 되겠고, 지혜로 말미암아 이것을 아는 사람은 속히 속히 말씀과 합하여 주 앞에서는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아가는 신앙의 모습을 살아가도록 힘쓰는 자리에 꼭 들어가지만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 또 가서 보면은 이십일 절 말씀부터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 우상의 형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세상을 사랑하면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자기를 사랑하면 아무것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그 아무것도 몰랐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러 보내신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아멘.
외모로만 보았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 이 땅에 나타나시는 것 사람이 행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모든 정하신 대로 되어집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순종한 사람은 점점 점점 빛나서 원만한 광명에 이르게 되어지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뜻을 순종하지 않으면 점점 점점 어두워지고 미련하고 교만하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그런 자리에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
아멘.
그 마지막엔 멸망이 작정되어 있는 것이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말씀을 순종한 사람은 어렵고 힘들어도 그 마지막엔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가 된다는 것.
아멘.
그 하나님이 보존하신다는 것. 이건 누가 정하신 거냐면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아멘.
세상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온갖 불법이 성행해지고 죄악이 관영되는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갑니다. 여러분과 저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멘.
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잡아 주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도 똑같은 몸이 있기 때문에, 똑같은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 교훈의 풍조에 흔들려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를 그런 세상 가운데서 건져주어서 구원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게 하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을 끝까지 붙잡아야지만 됩니다.
아멘.
세상 교훈의 풍조에 흔들려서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이 땅의 물질의 평안함 때문에 말씀을 들을 기회를 잊어버리고 들었던 말씀을 가만히 놔버리고 어리석은 자리에 살지 말아야지만 될 것이며, 세상은 어때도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 말씀만 붙잡아서 힘들고 괴로워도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영광의 한 날을 바라보고 우리 앞에 몇 날이 주어지든지 몇 년이 주어지든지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나타날 영광을 바라보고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기를 결심하고 작정하고 오직 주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고 고백하는 그 말씀만이 나의 생명이요 그것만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기업인 것임을 명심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기를 결심하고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신앙과 믿음이 다 되어져야지만 되겠습니다.
아멘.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지만 될 것은 이 로마서를 쓸 당시에 로마의 권세는 현실로 말하자면 미국의 권세보다 더 컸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하면서 여러분, 그때에 그 이루었던 그 모든 부귀영화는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로, 로, 전하여 주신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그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을 미워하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것이 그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도 죽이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죄가 많아 죽인 거 아닙니다.
아멘.
이와 같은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받아서 이 하늘과 이 땅이 전부 다가 아니라 영원한 나라와 생명이 있는 것이요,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임을 그 복음을 전하였더니 자기들은 이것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임이 드러나게 되어지니까 그걸 듣고 돌이켜서 영원히 있을 것을 바라보고 주의 말씀을 들으면 되는데 오히려 그 말씀을 전한 사람들을 죽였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예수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말씀은 그와 같습니다. 이 땅은 지나는 것이고 인생은 잠깐이니까 아무리 해도 영원히 있지 못할 이 땅의 것 때문에 싸우지 말고 더 낫고 영구한 산업이 있으니까 그것을 붙잡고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감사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사랑하며 살라고 주시는 말씀을, 그 말씀을 듣고 여러분 마음에 찔림이 되어지고 마음에 분함이 올라오고 내가 최고로 여겼고 이게 인생의 최대 자랑이었고 나의 모든 것이 되었는데 그것보다 더 낫고 영구한 사람이 있다는 말씀을 접하게 되어지니 그것을 버리기 싫어서 그 복음을 전한 사람을 해칠 때가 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말씀을 전하였을 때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다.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실상을 받았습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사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잠시 잠깐이면 우리 가운데 나타나실 예수로 말미암아 나타나실 나에게 약속되어 있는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영원한 나라와 생명을 바라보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아멘.
어떤 사람이 잠자는 사람을 깨웠더니만 일어나가지고는 잠을 깨운 사람을 막 욕을, 내, 욕을 하면서 내가 지금 얼마나 좋은 걸 받을 기회가 되었는데 왜 나를 깨웠냐고, 자기 꿈이 무너진 것 때문에 그 꿈을 깨운 사람을 미워하고 탓하고 뭐라고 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깨어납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실상입니다. 이 세상의 꿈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아멘.
이 복음이 우리 가운데 전파될 때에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죄라는 것이 아니, 죄라기보다는 더 낫고 영구한 사람이 있음을, 하나님의 복음이 얼마나 위대한 것임을 우리가 그것을 듣고 허상에 사로잡히지 말고 실상 가운데 거하는 신앙이 되어져야지만 됩니다.
아멘. 아멘.
꿈에서 깨워졌더니만 왜 그 꿈을 깨웠냐고 뭐라고 타박했던 사람처럼 세상은 알지 못하니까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실상을 약속받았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그대로만 되어진다는 진리의 진리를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세상과 함께 잠자지 말고 육신 생각으로 사망의 잠을 자지 말고 빨리 깨어서 경 그걸 가리켜서 하나님 말씀에 깨어 근신하고 경성하여서 경성하여서 주의 말씀을 붙잡고 세월의 교훈에 세상의 교훈에 흔들렸다 하지 말고 끝까지 이 말씀을 붙잡고 빛들로 나타나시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자기 땅에 오매 세상이 그를 알지 못했습니다. 죄가 있어 죽인 것이 아니라 듣기 싫으니까 죽이는 겁니다. 자기 좋아하는 것이 무너질까 봐 죽이는 겁니다. 핍박하는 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 죄가 없지만 죄를 만들어서 죽였고 또 말 한마디 한마디 말꼬리를 잡아가지고 죄를 삼는 것이 그 당시였고 지금도 앞으로도 계속 되어질 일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어디 가서라도 말하며 일하며 무엇을 행함에 있어서 하나님, 우리 육신 생각대로 하면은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입니다. 사람의 구설의 다툼에서 벗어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듣기는 조심하고 빨리 하고 말하기는 더디해라. 내 생각대로 내 계산대로 내 감정대로 말하지 말고 이 말씀을 너희 마음에 두어서 내 생각대로의 말이나 하지 말고 내게 주신 생명의 구원에 이르는 이 말씀을 내어놓아라.
아멘. 아멘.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해라. 그러면 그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지혜가 있으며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사람의 구설의 다툼에서 너희를 보호할 것이다.
아멘.
건져낼 것이다. 세상이 죄악의 물결이 범람한다 할지라도 너희를 침몰치 못할 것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마음에 지금부터는 이 말씀을 마음에 꼭 담아두고 살아가고 급한 대로 자기 감정대로 자기 계산대로 말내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 준비했다가 그 말씀대로 살아나가는 그런 자리에 꼭 가야지만 됩니다.
아멘.
마지막 때 환난 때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그 말씀이 나를 구원하십니다.
아멘.
이 말씀을 모르면 내 감정대로 내 보기대로 내 계산대로 나오면은 내 계산과 합하는 사람은 나의 편이 되겠지만 내 뜻과 다른 사람에겐 원수가 되어지는 것이요. 원수가 되어지면 싸움이 나게 될 것이요. 싸움이 나면 누구든지 여러분 죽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멘.
살기 위해서 별짓 다 하다 보니까 하나님도 잊어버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말씀도 저버리고 세상을 따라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하는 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늘 말씀하시기를 이 말씀을 너희 귀에 담아두어라.
아멘.
이 말씀을 듣는 자에게 성령께서 마음판에 새겨주실 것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이와 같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덧입기 위해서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의 신앙이 다 되어져야지만 되겠습니다.
아멘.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의뢰 이렇게 살면 되는데 이렇게 살지 않냐면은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희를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버려 두사 저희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전파된 하나님의 복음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주는 겁니다. 이 하늘과 이 땅이 아닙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 하나님 섬기면서 썩어질 금수와 버러지 형상같이 이 땅에 썩어질 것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그걸 더 좋아하고 그걸 더 사랑하고 그것, 그 기쁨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그 마음 그대로 내어버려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를 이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아 멸망받지 않게 하시려고 영원 예수 믿는 사람에게 영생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생명이 부활했다는 걸 가르쳐 주시고 이 땅의 형적은 다 지나갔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거한다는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주여, 나에게 일러주신 이 말씀 그대로 이 말씀으로 말미암은 그 영광에 내가 이르기를 원하나이다. 나를 붙잡아 주시고 어떠한 일이 있든지 주의 이름 부르면서 그 영광을 바라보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살아나가는 이 땅에 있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위로부터 부르신 부름에 합당한 성도의 삶을 살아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권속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 냇가에 가면 저 상류에서 고기를 잡으려고 약을 풉니다. 약을 풀어내면 그 물 안에 있는 고기는 아무리 고기가 입을 다문다 할지라도 결국은 먹게 됩니다. 이 세상에 그 누구도 마지막 사망과 멸망에서 건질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사라지면 될 것은 오직 하나님 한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주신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이 약한 세상에 나를 건져주시고 나도 똑같은 연약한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사망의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날 도와주지 않냐면 우리는 결국은 멸망받을 수밖에 없사오니 나에게 하나님의 성신을 거두지 말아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늘 들리게 주옵소서. 이 말씀이 들릴 때 마음을 합한 믿음에 되어서 영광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믿음을 가진 자가 되게 주옵소서. 이와 같은 깨어있는 신앙이 되어서 이 세상, 이 세상과 멸망에서 건진 바 되어서 항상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찬미하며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 가운데 남은 여생에 마음껏 하나님을 감사하고 마음껏 하나님을 찬송하고 어떤 일에도 핑계하고 변명하고 누구 때문에 짜증이라고 한 핑계에서 그런 죄악된 삶을 안 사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만나도 감사하고 누구를 만나도 기쁘고 어떤 일이 있어도 소망이 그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은 영광된 삶을 살아나가는 거룩한 권속들이 꼭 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이 죄와 사망에서